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요, 바로 럭키블럭 업데이트가 얼마 안 남은 쉐어의 로블록스 훔치기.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아니, 오늘 좀 일찍부터 와서 기다렸는데 개발자님이 좀 늦게 오셨어요. 이거 생각보다 사전 이벤트가 조금 짧은 느낌. <clears throat> 근데 이거 꽃게 뭐야 이거? 어? 개발자님이 지금 꽃게를 치고 있는데? 이게 뭐지? 뭐야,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 얘 갑자기 나 왜 춤추냐 이거? <laughs> 이게 그 꽃게가 꽃게춤이, 꽃게춤이었구나. 야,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특성 이벤트를 같이 열어줬거든요. 야, 이거 지금 시크릿 나와야 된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뭐 럭키블럭? 그게 나온다고 하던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brainrot이다. 일단 데리고 와. 일단 데리고 와. 와, 아니 이 친구, <laughs> 잠깐만. 이 친구, 오야, 특성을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 와, 대박. 이따가 보기로 하고. <gasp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레인보우 막 쏟아지고 있는데, 야야야, 이거 서버키, 이거 내가 서버키 그냥 켜야겠다. 안 되겠다. 서버키 딱 켜버리고. <gasps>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럭키블럭이군. 아야야야, 누가 나 쳤어. 누가 나 친 거야 이거. 야야야, 잠시만. 나 서버럭, 아야야야, 럭키블럭, 럭키블럭. 오, 일단은 요 친구 바로 받아주고. 아니 근데 이거 꽃게 이벤트 때문에 <laughs> 잠시만. 야, 돼지가 손이 생겼어. 아니 이거 돼지 뭐 고무장갑 낀 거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거, 아이고, 침팬지니 바나니니. 야, 손이 가요, 손이 가. 야, 고무장갑 낀 우리 침팬지니 바나니니. 와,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다이아몬드. 오, 이거 뭐야? 럭키블럭에도. 오, 아, 야, 왜 자꾸 나 때리는 거예요, 저기요. 아, 왜 또 때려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럭키블럭에도 이게 묻는구나, 특성이. 와, 이러면 대박인데. 조금만 더 묻으면 안 될까요? 조금만 더 묻으면 안 될까요? 아, 조금만 더. 아, 여기서 욕심내지 말고 그냥 여기서 딱 가져가 주면서. 아니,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이번엔 이거 신화다, 신화. 오, 타코까지 묻어버렸고. 와, 이거 대박인데. 야, 잠시만, 나 자리가 있나? 일단 데리고 갈까요? 일단 데리고 갈까요? 아, 이게 크랩에 묻으려나? 안 묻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단 데리고 왔는데, 어디 갔지? 위로 올라갔나? 일단 이거 한번 까보자. 다이아몬드 럭키블럭. 이거 운석 맞은 거. 이거 까면 어떻게 되나요? 뭐야? 아, 야, 그냥 판 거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이게 아, 그냥 팔았. 어랴? 이건 또 뭐야? Brainrot coming. 뭐 brainrot 등급 이거 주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 이러면 또 기대가 되잖아요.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 것인지. 야, 이건 좀 달라. 이건 좀 달라. 오, brain 같은 거. Brain 같은 거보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 럭키블럭이 갈 때까지 시간이 있네, 그치? 이거 깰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고, 이건 지금 레디가 된 거고. 아니, 뭐가 자꾸 나오냐 이거 럭키. 오, 시크릿. 야, 시크릿 럭키블럭. 아, 대박. 야, 잠깐만, 운석 맞았어. 운석 맞았고 뭐 더 안 맞나? 이거 폭죽 맞을 수도 있는데? 폭죽 맞을 수도 있는데, 제발.
제발요. 폭주가 지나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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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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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하하하, 이게 안 맞다니, 이게 안 맞다니. 와, 너무 아깝고 이거. 아니 근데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아까 카푸치노 아사시노 이거. 아니 이거 이빨 잠깐만, 이빨에 고춧가루 묻었나요? <laughs> 이거 이빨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야 crab이 굉장히 재밌네. 잠시만, 이거 한번 까볼까요? 열어봐도 될 것 같은데. Lucky block 골드 일단 아무것도 안 묻었고 이거를 열어보면은 이제 시간이라서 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골드여가지고 골드 신화가 나오는 거구나. 오, 이 친구 신규 신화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지금 호랑이랑 수박이 합쳐진 것 같은데 읽어보면은 트라기니 워터멜로니니 <laughs> 뭐고 그런 것 같아요. 신화고 9.3K 골드여서. 야, 이건 또 뭐야? 오, 또 떴어. 골드 lucky block 브레인갓. 아, 이거 굉장히 잘 뜨는데요? 아니 뭐지? <laughs> 잠깐만. 아니 그냥 툭 봤더니 이거 떠있네? 아 맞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아까 떴던 신규 brainrot인데, 아 레전더리 등급이네. 생긴 게 판다랑 꽃게는 아니지. 판다랑 바나나가 합쳐가지고, 아 판다치니 바나니니. 야, 특성 3개 묻어서 15K, 아 15K. 아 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그냥 바로 팔아버릴게요. 예, 안녕히 가시고요. 아. 야, 이거 꽃게 특성이 은근히 웃기거든요. 잠시만, 꽃게 특성이 몇 배지? 일단은 갱서프테라. 꽃게가 안 묻은 친구가 초당 30인데 꽃게가 묻으면은 초당 150. 다섯 배? 그리고 2층에도 지금 lucky block이 있을 텐데, 야 이거 운석 맞은 secret lucky block. 오, 22분 남았어. 이거 기대가 되고, 오, 타코 맞은 lucky block. 오, 이거 신화등급. 오, 이거 지금 할 수 있는데? 까볼까 이거? 타코가 그냥 그대로 묻으려나? 자, 바로 딱 까보면은, 오, 야 타코가, 오, 이어진다. 타코가 이어지네. 오, 이 친구 뭐야? <laughs> 비둘기인데 사진을 찍는 그런 친구인가? 이름이 스피오니로 골루비로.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야, 근데 초당 10.5K밖에 안 하네. 그러면은 사진 찍지 마시고 잘 가요. 그럼 제가 바로 빨아버리고. 근데 이거 지금 상점에 보니까 뭐 새로운 거 생겼네. <gasps> 뭐야? 아, lucky block을 로벅스 주고 소환할 수가 있구나. 어? 나 시크릿 얻은 게 이게 3000 로벅스짜리. <gasps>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열면 뭐 나오는데요? 오, 이거 새로운 시크릿인가 보다, 그치? 85%, 15%. 이거 15%짜리가 무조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brainrot 같은 급 요거는 까면은, 오, 레몬 호랑이나 <gasps> 이거 뭐야? 약간 좀 트랄라레로 트랄랄라 요 친구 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 친구가 25%네. 그럼 이 친구 나와야 되고, 신화 등급은 제가 아까 깠을 때, 아, 아까 사진 찍는 비둘기 친구, 그 다음에 호랑이 수박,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거? 아, 지브라 얼룩말 수박 이렇게 나오나 보네. 자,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브레인갓 등급 요거 lucky block 이게 준비됐거든요. 아, 이거 아까 뭐 나온다고 했지 여기서? 아, 25% 요거 나와야지, 그치? 뭐 돌고래 같은 거. 자, 갑니다. 제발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제발 제발 20%, 제발 25%. 오오오.
아니 이게 뜬다고요? 오, 얘 초당 100K인데? 이 친구 이름이 오라클레로 오라클라. 오, 야, 아니 멋있다 이 친구. 100K면은 여기 있는 드랄라레로 드랄라라라 요 친구가 50K니까 곱하기 2배고, 아, 변기타조기차 요 친구 터보 3000보다 안 되네요. 이 친구가 150K니까. 아, 드랄라레로 드랄라라랑 우리 타조의 사이구나. 야, 이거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나 왜, Secret lucky block has spawn 이거 왜 두 개 있지? 아, 나 한 개밖에 못 얻었는데. <laughs> 잠깐만요. 아니, 나 한 개 나왔는데? 아, 내가 잘못 봤나? 아니, 이걸 놓친다고요? 시크릿을? 아니, 이거 너무 아깝고. 오, 그냥 또 신화 나왔다. 그냥 신화. 아, 근데 신화는 그치, 좋은 친구들이 막 나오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아, 살짝 기대가 <laughs> 아, 그래도 한번 까보자. 어차피 도감은 채워야 되니까. 신화면은 몇 분 기다려야 되지 이거? 아, 약 10분 정도 기다려야 되네. 살려면 1 밀리언 필요하고. 잠깐만, 이거 골드 lucky block이? 오, 이거 됐다. 골드 브레인갓 레디. 오, 잠깐만요. 요 친구 이거 고래인가요? 하여튼 요 친구 골드로 떠야 되는데 25%로 과연 또 할 수 있을 것인지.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설마 또? 아, 골드 호랑이. 야, 호랑이 근데 멋있긴 멋있다. 아, 뭔가 호랑이랑 레몬이랑 합친 그런 느낌이네. 이름이 타이고리로 프로토니니 요 친구고, 브레이오 갓등급 골드여서 75K. 그러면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골드랑 비교할 수 있거든요. 요 친구가 62.5K니까. 오, 이거 호랑이 요 친구가 더 좋네. 오, 야, 오딘딘딘도 너 잘 나왔다. 마침 너 몇 K인지 궁금했는데. <laughs> 잠깐만. 아, 너 75K였구나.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와, 이 친구가 두 배 더, 아, 두 배는 아니네. 아, 한 1.5배 더 좋네. 오라클레로 오라클라 이 친구가. 아이구야, 오딘 딴딴딴 이거 설 자리가 많이 없어졌어요. 더 좋은 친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야, 뒷모습 참 쓸쓸한데 어떤 친구들이 새로 나왔는지 도감을 좀 봤더. 이거 뭐예요? 가타티노 네오니노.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토끼인가요? 아, 나 이런 거 얻은 적이 없는데 왜 도감에 있지? <laughs> 무슨 일이고. 아, 요 친구는 방금 그 얻었던 레몬 호랑이 그 친구고. 헉, 이거 뭐야? 브레인갓이 또 있네? 요 친구도 새로 나온 브레인갓인가? 야, 새로 나온 게 굉장히 많은데 침판지니 스파이니니 이건 또 뭐야? 시크릿이 뭐지? 시크릿이 또 있나 이거? 뭔가 이번에 새로운 게 많이 나왔다. 이건 또 뭐예요? 근데 이거 생긴 게 로스트라리토스 요 친구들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버그인가? 뭐 새로 나왔겠지 그치? 살짝 모양이 다르네. 위에 좀 뾰족 튀어나왔는데 오른쪽에 보니까 이 친구들은 아까 럭키블럭에서 봤던 시크릿이고, 얘는 원래 저번 주에 나왔던 신규 시크릿이고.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니 갑자기 이게 아니 갑자기 이게 나온다고요? 아니 레인보우 터보 3000 레인보우 변기타조기차 이 친구가 갑자기 나온다. 야, 이거 거의 시크릿급인데 뭐야 이거 1.5 밀리언? 야, 바로 가야지.
야, 아니 지금 뭐 아무것도 없는데 특성 이벤트, 와, 지금 나와버렸네. 오, 와, 이거 운 너무 좋은데 오늘? 오, 대박. 야, 원래 150K인 친구인데 이 친구 레인보우 돼가지고 곱하기 10배 돼서 1.5 밀리언 됐네. 이 정도면은 다이아몬드 그라피우스 메두시 그 친구랑 같은 건데 아직 새로운 얼룩말 신화 못 봤거든요? 자, 과연 여기서 떠줄 것인지. 얼룩말 신화가 중간에 섞여 썩 오, <laughs> 아, 중복이고. 와, 드디어 시크릿 럭키블럭 준비가 됐습니다. 운석까지 맞아가지고 와, 여기서 초대박이 나야 되는데 이게 나와야 돼. 이게 그거 뭐야 이거, 그 해골처럼 생긴 거 15%? 안돼, 15%. <laughs> 잠깐, 제발요, 제발요. 15% 아무것도 아니다. 왜냐? 나 똥손 아니기 때문에. 갑니다. 타조야, 옆에서 기도해줘야 돼. 알겠지, 그치? 자, 갑니다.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오오오 15% 15. 안 나왔다. 와, 오, 야, 이 친구 뭐야? 생긴 게 되게 신기한데 이름이 톨투기 니니 드래곤 프루트 니니. 아, 거북이랑 용과 열매인가? 그게 합친 건가? 아, 근데 운석을 맞고 1.4 밀리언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네요. 이거 사진 찾아보니까 350K네. 350K. 아, 이 정도면은 그 라바카보다 살짝 좋은 정도? 그리고 지금 본 계정에 들어왔는데 환생이 또 나온 것 같거든요? 야, 12번째 환생이다. 그치? 이거 오, 타조 필요하고 7T 필요하고 하면은 마그넷이랑 하트 풍선? 이런 걸 주는 것 같은데 얼핏 읽어보면은 하트 풍선은 하늘 높이 날 수 있게 해주는 약간 좀 그런 역할 같고요. 자석은 적이나 아니면 우리 아군한테 붙을 수 있는 그런 역할 같고. 오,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뭐야 이거? 헉? 이 친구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원래 그 세미 뭐 스파이더님이 그거 아니었어? 개발자님? 근데 개발자님 얼굴이 <laughs> 왜 엉숭이가, 아, 이걸로 바뀐 거구나. 아니 어쩌다가 갑자기 원숭이가 되셨대요. <laughs> 이게 무슨 원숭이고 이거. 아, 근데 새로 나온 시크릿 여기 해골 닮은 친구, 이 친구 <laughs> 잠깐만. 아, 이 친구 뽑고 싶긴 한데 이거 3000 로벅스는 너무, 아니 3000 로벅스는 너무, 아, 한번, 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음매 하면서 한번 딱 구매해 주고요. 이거 구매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어디에 생겼나요? 오, 아, 여기에 생겼구나. 오, 이건 바로 깔 수 있어. 아, 이건 바로 깔 수 있네? 무려 3000 로벅스, 3000 로벅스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아이, 내 지갑, 내 지갑. 자, 갑니다. 15%, 15%, 제발. 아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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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안 봐, 나 안 봐, 나 안 볼래, 나 안 볼래. 잠깐만, 나, 아, 이거 떨린다, 떨린다. 과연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아, 이 친구, 아, 이 친구가 그냥 떠버렸네. 와, 한 번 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야, 나 이거 가는 거 맞냐? 와, 이게 손이 덜덜 떨리는데. 아, 이번에 2층인가? 아마 2층에 생겼을 것 같은데. 아, 1층이다. 오, 야, 그래도 지금 우리 오라클로 오라클란가? 하여튼 요 친구 옆에 오, 검은색, 오, 기운이 좋아요. 자, 갑니다. 제발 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안 볼래, 안 볼래, 안 볼래. <laughs> 잠깐만, 그림자만. 오, 자, 까졌고요. 그림자만. 아, 야, 잠깐만, 나 멀리서 멀리서 지켜볼게요. 와, 너무 떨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손이 덜덜덜덜 떨리거든요. 자, 이쯤에서 우리 집을 한번 쓱 보면은, 오! 오! 아, 잠깐만. 아니, 망했어, 망했어. 야, 이거 나 지금 몇천 로벅스를 날린 거야 어리야? 아니, 15%면 잠깐만. 와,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안 나옵니다. 이거 하지 마세요. 와, 아, 근데 난 왜 하고 있지? <laughs> 아, 나 리뷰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2층에 나왔죠, 그쵸? 2층에 떴을 것 같은데, 맞네. 자, 바로 망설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그냥 에이, 15% 별거 아니야. 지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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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보지 마, 지켜보지 마, <laughs> 지켜보지 말고 여기서, 그렇지. 여기서 그걸 사는 거야. 스프링을 산 다음에 그거 신고 볼게요. 스프링이 어디, 코일 점프 요거 딱 산 다음에 딱 신은 다음에 여기서 점프. 오오오오오오, 떴다, 떴다, 떴다. 와, 드디어 떴다. 이 친구 이름, 야, 이름이 저기 이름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무슨 일이고 이거. 아니, 이름을 3층 가서 봐야 되나? 3층? 아니, 3층에도 안 보인다니까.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름을 어떻게 보지? 자, 와가지고 포토 핫스팟. 포토 핫스팟이요? 아, 이게 핸드폰이구나. 핸드폰이고 이 친구 오, 2.5 밀리언이네. 오, 일반인데 2.5 밀리언? 그러면은 서열이 이 그라이프스 메두시 요 친구보단 좋거든요. 이 친구의 약 2.5배 정도. 아니, 그렇다면 도대체 이 친구는 누구야? 여기 도감을 보면은 맨 밑에 내리다 보면은 신규 시크릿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 친구는 도대체 누구지? 오, 이 친구 사진이 있어가지고 한번 봤는데 라스트랄레리타스, 베이비들의 여자친구들인 버전인 것 같네. 아무래도 럭키블럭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자연에서 발생되는 그런 시크릿 같거든요. 야, 요거까지 있구나. 자, 그리고 또 바뀐 게 있는데 이 5,000 로벅스 주고 샀던 admin 패널 관리자 명령어 이게 좀 바뀌었거든요. 왼쪽 위에 보면은 AP 뭐 이런 게 생겼는데 이거 탁 눌렀더니 야, 이거 뭐냐? 와, 좀 되게 쉽게 바뀌었네. 이거 뭐야? 공유 4114 이거 부캐를 선택한 다음에 로켓 이거 딱 눌러버리면은 <laughs> 저거 뭐야 이거? 왜 다른, 오, 야, 시크릿 뭐야? 아니, 시크릿, 이거 뭐야 이거? 야, 시크릿 잘 뜨는데, 무슨 일이고 이거? 아니, 제 부부캐 이 친구 로켓 태웠더니 그냥 바로 <laughs> 바로 나와버리네. 야, 잠깐만, 근데 이거 신기하다. 야, 다른 사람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쉽구나. 벌룬 풍선도 있는데 눌러버리면 오.
얼굴이 부푸는 거네. 얼굴이 부푸는 거고. 이거는 뭐예요? 컨트롤? 설마 내가 저 캐릭을 컨트롤, 잠깐만, 이거 컨트롤 할 수 있는 건가? 오! 오, 야, 이거 부키로 들어갔어. <laughs> 부부키로 들어갔어. 한 8초? 8초 정도 이거 조종할 수가 있네. 야, 이거 대박, 이거 대박인데요? 잠깐만, 이거 명령, 이거 뭐야 이거? 운영자 명령어 이거 대박인데? Jump scare는 뭐 무서운 거 나타나는 것 같고, ragdoll 이거 뭐지? 미끄러진다는 건가? 오, 와, 이거 넘어뜨릴 수도 있어. <laughs> 아, 넘어뜨릴 수도 있고, inverse는 뭐 이거 키 반대로 바꾸는 거겠고, jail 감옥. 어? 감옥이 뭐야? 오, <laughs> 잠깐만. 야, 8초 동안 안 움직여줘 여러분들. 아, 이거 갇혔어, 그치? 여기 갇혀가지고 안 움직여줘. <gasps> 타이니, 요건 작아지는, 그쵸? 작아지는 거. 이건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건 좋아. <gasps> 야, 다이아몬드. <laughs> 잠깐만요. 다이아몬드 우리 신캐. 오, 넌 가야지, 가야지. 도감명령 해야 되니까. 오케이. 이게 다 작아지게 해주는 거는 우리 같은 편한테 쓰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morph는 내가 이 사람의 모습으로 변신하는 것 같은데? 근데 나 이거 똑같은데 지금? <laughs> 잠깐만. 예? 이거, 아, 다른 사람을 다르게 변신시키는 거다. 야, 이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니, 이걸로 변신시킨다고요? <laughs> 잠깐만. 이거 brainrot인 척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기능인데? 이거를 나한테 한번 써보자. 나한테 한번 딱 쓰면은, 아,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이걸로 그냥 무조건 변신되나 이거? 봄바로, <gasps> 이건 또 뭐야? 아니, 라바카 사투. 아니 오늘 뭐 이렇게 시크릿이 많이 아니 무슨 일이에요 이거? 대박인데? 자, 어쨌든 admin 명령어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이거 lucky block도 훔쳐갈 수 있나요? 이거 좀 궁금한데? 부부캐가 와가지고 여기서 훔쳐가기를 딱 눌러버리면은, 와, 되네 이거. 이런 식으로 지금 훔쳐갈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거 lucky block도 지켜야겠는데? 어딜 내려놔. 그렇지요. 내려놔야지. 자, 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친구? 에이, 15% 떠야지. 15% 떠야지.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업데이트가 된 브레인롯 훔치기 한번 해봤는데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